자, 에프지 이건데 이번에는 에이치엑스를 찾아야 돼. 그래서 에이치 삼 값을 구할 거야. 자, 봤더니 에프지만 함수가 나와 있어. F랑 G만 함수가 나와 있고 나머지는 안 나와 있어. 에이치엑스는 안 나와 있어. 그럼 한번 찾아보자라는 거야. 음, 에이치 삼 구해야 되겠네. 자, 우선은 이 함수는 이렇게 쓸 수 있니? H 합성 G 합성 F 이렇게 시작해도 되겠다, 이제. 됐어요? 결합법칙, 합성함수 결합법칙. 자, 그러면 나는 H의 G 합성 F 함수를 구해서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그럼 이거부터 찾아야겠네. G 합성 F의 X를 찾, 찾읍시다. 얘는 G의 에프엑스인 거고, 에프엑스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잖아. 그러니까 두 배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긴 거고. 자, 얘는 얼마야? 이엑스. 마사 마일이니까 마오. 됐어요? 자, 그러면 이엑스 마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여기다가 이엑스 마오. 그게 에프엑스랑 같다는 거야. 에프엑스, X, 에프엑스가 뭔데? 엑스 마이너스 이랑 같다는 거야. 돼요? 자, 뭐 구하래? 에이치엑스를 구하래? 그게 아니잖아. 에이치엑스 구할 수도 있어? 에이치엑스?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 얘를 t로 놓으면 돼, t. 에이치티는 한번 구해볼게. 이엑스 마이너스 오를 뭘로 놓자고? t. 오케이? 자, 그러면 에이치티는 이렇게 나오겠지. 에이치티는. 오케이? 자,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얘를 t로 놨으니까, 자, 여기에서 이엑스는 t 플러스 오고 x는 얼마야? x는 이분의 일 티 플러스 이분의 오니까, 아하, x 마이너스 이니까 x가 이분의 일 티 플러스 이분의 오고요. 거기에 빼기가 있는 거잖아. 요렇게. 자, 그래서 에이치티는 이분의 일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직접 이렇게 구했어. 구해가지고 삼을 집어넣은 거. 삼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사니까 이. 답은 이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찾아내도 되지만 여기서는 그냥 에이치엑스를 구하는 게 아니잖아. 에이치엑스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에이치 삼 값만 구해달래. 그럼 이 안에가 삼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사실 삼이 되면, 삼이 되려면 x를 얼마 집어넣어야 삼이 되겠어? x를? 얼마? 삼. 아니, 삼이 아니지. 사 집어넣으면 사, 이, 팔. 팔 빼기 오, 삼 되겠다, 그치? x에다 사를 집어넣으면 되겠다는 거야, 이 식에다가. 그러면 얘는 h에 삼이 될 거 아니야? x에다 사를 집어넣으면 삼이 된 거고, x에다 사를 집어넣었으니까 이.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구하느냐, 에이치 삼을 구하느냐 잘 보고 어떤 게 더 빠른지는 판단하셔서 하면 되겠지, 그쵸? 오케이?